안녕하세요. 시골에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일입니다. 제가 십육일 날 라오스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달이 거의 다 돼가고 있어서 비자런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시엔쿠앙에 있는데 시엔쿠앙에서 비자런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베트남 빈으로 국제버스를 타고 갔다 오는 거예요. 베트남 빈을 가려면 버스를 타고 열네 시간인가 열여섯 시간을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빈이 딱히 뭐 볼 게 없어요. 보통 라오스를 여행하는 사람들은 비엔티엔에 있다면 농카이로, 어, 루앙프라방에 있으면 치앙마이나 이쪽으로 비자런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시엔쿠앙에 있으니까 아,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 시엔쿠앙 전문가님 계시거든요. 네, 그분께서 농헷으로 가면 남칸보더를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 남칸보더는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이 베트남에서 라오스로 들어오는 루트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오토바이를 못 타니까 시내버스를 타고 농헷까지 가서 농헷에서 뚝뚝이를 타고 남칸보더를 갔다가 오는, 그것도 하루 만에 당일 코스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버스를 타러 갈게요. 폰사반 마켓 도착했습니다. 폰사반 마켓 저 노란 간판 보고 들어가서 바로 좌회전 하시면 그냥 버스 터미널 같은 곳이 있어요. 어, 따로 창고는 없고 차들이 쭉 서 있습니다. 여기서 농헷 가는 버스를 타면 돼요. 근데 버스가 많이 빠졌네요. 폰사반 마켓 스탑. 이미 버스가 한 번 다 출발을 했나요? 네, 농헷을 갔다 와야 되는데. ສະບາຍດີ. 아, 아, ຂ້ອຍໄປ 농헷. 농헷. ໄດ້? 농헷 ໄດ້? 어, ເທົ່າໃດ? 티켓? ແສນຊາວ. 몇 시에 출발하는지 여쭤봤어요. 열 시에 출발한대요. 어, 만약에 안 되면 <laughs> 농헷에서 하루 자고 오겠습니다. <laughs> 에, is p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겁체. Thank you, thank you. 와, 저, 저 이거 타고 갑니다. 백 킬로미터니까 한 세 시간 걸린다고 했거든요. 부디 오늘 갔다가 돌아올 수 있기를, 어, 희망해 봅니다. 네. 네, 이거 타고 갔다가 바로 올 수 있어요. 버스만 있으면. 아니면 농헷에서 하루 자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 동네에서 반팔 입은 사람은 저밖에 없어서 옷이 있나 옷을 보러 왔습니다. 아니, ເທົ່າໃດ?
그냥 하시양 하시.
ຫ້າແສນ?
어.
와, 오십만 깁이래요. 삼만 오천 원? 좀 가벼운 바람막이 같은 거 있으면 좋겠는데. 가벼운 바람막이. 아,
원리네.
아, 더 얇은 거. 음, 이런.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ຂອບໃຈ. 네, 너무 추워서 <laughs> 옷 샀어요. 이거 만 구천 원입니다. 옷을 사는 건 문제가 아닌데 가지고 다니는 게 힘들어서 안 사고 있었거든요. 오늘 날씨가 최고 춥기 때문에 옷을 샀습니다. 이제 이 차 타고 가기만 하면 돼요. 네, 이제 출발 십 분 전인데요. 이 차도 사람보다는 택배가 더 많은 차량인가 봐요. 벌써 위에 짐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제가 이 앞자리에 타겠다고 해서 허락을 맡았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미 택배들이, 조그만 택배들은 다 이쪽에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네, 이제 기사님이 타셨습니다. 지금 아홉 시 오십팔 분이거든요. 이게 열 시 출발한다 그랬는데 어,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이 다 타지 않았는데도 출발합니다. 아, 이분들 시간 맞춰서 딱 오네요. 근데 농헷 가는 차들은 꽤 있나 봐요. 열두 시인가에 왔을 때도 농헷 가는 차가 있었거든요. 시엔쿠앙 왕국의 그 수도였던 무앙캄을 지나서 농헷을 가기 때문에 여기는 노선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사람보다 짐이 더 많아요 지금. 자, 출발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폰사완 마켓을 출발해서 예, 무앙캄을 거쳐서 농헷으로 가겠습니다. 네, 출발한 지 일 분 만에 지금 택배 받으러 섰습니다. 지금 열 시 십이 분입니다. <laughs> 네, 출발하고 이만큼 와가지고 또 짐 실는다고 한 십 분 보냈어요. 이게 농헷까지 백십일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시간이 세 시간 나와요. 근데 이렇게 가면 한 다섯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이게 속도가 지금 십 킬로미터를 안 넘습니다. 이제 여행자 거리 지나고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데가 제 숙소예요. 라오스 특히 시엔쿠앙은 이 버스가 택배를 대체하는 것 같아요. 그 비엔티안에서 방비엥 갈 때도 그 버스가 그 택배 역할을 했거든요. 사실 제주도도 일주 버스가 택배 역할을 합니다. 지금 출발한 지 십오 분 됐는데 기사님 또 내리셨어요. 차가 이상했나 봐요. 음, 음, 차 소리는 괜찮아요. 네, 제대로 출발합니다. 제가 탄 거 완행버스인가 봐요. 내렸습니다. 아, 여기도 뭔가 터미널인가 보네요. 어. 출발한 지 이십팔 분 됐고요. 기사님께서 음악을 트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달리시려나 봐요. 참고로 저는 몽족 노래나 라오 노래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평상시 운전할 때도 저는 이 노래 들어요. 어쩌면 중간에 제가 아는 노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출발한 지 사십 분 됐고요. 주유소 왔습니다. <laughs> 아, 네, 음악도 좋고 분위기도 좋아요. 네. 근데 와, 길이 확실히 안 좋네요. 그리고 저렇게 큰 트럭들이 지나다니니까 속도도 안 나고 먼지는 엄청 나고, 또 베트남 국경으로 가는 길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굉장히 대형 차들이 많이 다닙니다. 방금 이 앞에 있던 택배가 사라졌어요. 기사님 핸드폰이 두 개인데 계속 울립니다. 아마 택배와 관련된 얘기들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다가 세워달라면 세워주나 봐요.
갑자기 기사님 내리시더니 닭을 사고 있습니다. 이, 이 와중에 닭을 고르고 계세요. 무앙캄 지나가는 길에서 구입하십니다. 좋아하는 장르의 음악들이 나오고 있어서 아, 드라이브가 너무 재밌습니다. 와, 휴게소 한 번도 안 쉬고 지금 세 시간 반째 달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길가 따라서 이렇게 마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위험할 것 같은데 보통은 길가에서 조금 들어가서 마을이 있는데 여기는 길가 따라서 마을이 있더라고요. 자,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자, 농헷으로 키로수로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한 삼십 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벌써 네 시간째 달려오고 있어요. 네, 농헷 시내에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웨스턴 유니온 뱅크도 있고 게스트하우스들도 있고, 아, 여기 있네요. 버스 스테이션. 여기서 뚝뚝을 타고 가야 된다고 그랬는데, 네, 농헷에 도착했습니다. 네 시간 십오 분 걸렸어요. 농헷, 농헷, 오케이, ຂອບໃຈ.
예,
뚝뚝을 타고 남칸을 갔다 와야 되는데 뚝뚝이 없습니다. 여기 뚝뚝이 없어요. 뚝뚝을 타고 남칸보도를 갔다 와야 되거든요. 기사님은 여기까지 도착한 택배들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뚝뚝을 찾아볼게요. 어, 제가 타고 온 차는 세 시에 폰사완으로 출발하고요. 여기 있는 이 썽태우도 세 시 삼십 분에 폰사완으로 출발한대요. 그럼 저는 세 시 삼십 분까지만 남칸보도에 갔다 오면 되는데 남칸보도에 갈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 사람들한테 아무리 물어봐도 요 반대편에서 뚝뚝이를 타면 된다고 하는데 뚝뚝이가 없어요. 그리고 안에 사람이 있는데 <laughs> 물어봐도 어, 뭐 어떻게 가라 뭐 이렇게만 얘기하지 뭘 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네. 한 십오 분이면 갈 것 같은데 삼십 분이면 갔다 올 것 같은데 뭐 오토바이도 없고 방법이 없습니다. 뭐 여기가 뚝뚝이가 있으면 아니 뭐 얼마라도 주고 가겠는데 아니 뚝뚝이가 없어요. <laughs> 아 참. 네, 여기까지 와도 남칸보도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 큰일이네요. 삼십 분째 터미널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앞에 있는 파란색 트럭이 남칸보도에 간다고 이야기하는데 정작 파란색 트럭을 운전하는 기사님은 자기는 폰사완 간다고 <laughs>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뚝뚝이는 없고, 네, 뚝뚝이가 있냐고 물어봐도 뚝뚝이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일단 뭐 여기서 자는 건 문제 없는데 이러면 내일도 남칸보도에 갈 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음, 어쨌든 저는 남칸보도를 갔다 와야 되니까 그게 문제네요. 근데 일단 사람들 말이 저 파란 트럭이 세 시에 남칸보도에 간다고 했으니까 세 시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두 시 사십 분입니다.
옆에 있는 청년에게 돈 준다고 나를 좀 데려다 달라고 얘기했는데 청년이 안 된다 그랬는데 앞에 있는 할머니께서 이십만 깁 주면 자기가 사람 불러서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이십만 깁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께서 전화해 주셔가지고 누가 데리러 오기로 했어요. 오늘 갔다가 다시 여기로 돌아올 겁니다. 정확히 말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십만 깁으로 가는 건 확실해요. 혹시 뭐 돌아올 때 돈을 더 달라고 하면 네, 돈 더 내고 돌아오겠습니다. 이십만 깁 해도 뭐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정도니까 괜찮아요. <laughs> 갔다 올 수만 있으면 괜찮아요. 지금 네 시입니다. 한 시간 삼십 분 기다려서 이 차가 왔어요. 어, 남칸보더까지 간, 간다고 했는데 과연 이 차가 다시 여기로 돌아올지는 모르겠어요. 애기도 같이 기다렸는데 여기 다 가족이래요. 어쨌든 남칸보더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주머니는 내리셨어요. 여기서 갈라지는 길이 있더라고요. 아차오! 어, 이 기사님을 저한테 소개해 주셨던 아주머니께서 내리셨습니다. 이제 제가 어, 말할 사람이 사라졌어요. <laughs> 지금 옆에 차들이 굉장히 많이 주차가 돼 있는데 앞에 있는 이 빨간색 트럭이 다 뚫고 나가고 있어요. 다시 이쪽 라인에 지금 다 줄을 서 있어요. 네, 저희는 그 옆쪽 라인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원래 이 길을 다니는 그런 시내버스 같은 느낌이에요. 아까 뒤에서 어떤 분께서 야채를 주문해가지고 그 야채를 받아가셨거든요. 아, 보도에 왔나봐요. 일단 라오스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걸어서 한 삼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니까 빨리 갔다 올게요. 우리 기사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베트남 왔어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이쪽 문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래요. 나갔다가 네, 옆에 있는 문으로 다시 들어가면 되는데, 아, 왜 개들이 앉아있어. 네, 여기로 다시 들어가면 됩니다. 네, 베트남에 삼 분 만에 입국했다가 출국했습니다. 다시 이제 라오스로 갑니다. 라오스로. 아이고, 기사님이 기다려주셔야 되는데, 네, 기사님이 기다려주셔야 돼요. 저를 두고 가지 마세요, 기사님. 뛰고 있습니다, 지금. 트럭들은 엄청 많은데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오는 게 되게 좀 드문 일일 것 같아요. 네, 다시 라오스에 왔습니다. 남칸보더가 진짜 얼마 안 멀어요. 네, 다시 라오스에 왔습니다. 라오스도 잘 들어갈 수 있기를. 남칸 International Checkpoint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제가 저쪽으로 나왔어요. 이번엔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다시 라오스입니다. 어, 다시 라오스인데 우리 기사님께서 계셔야 되는데 기사님께서 계실지 모르겠어요. 계시겠죠? 아까 저에게 미소로 기다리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기사님 안 계세요. 기사님 가셨어요. <laughs> 저는 한 십 분? 길어도 십오 분 만에 나온 것 같아요. 아, 어쨌든 베트남 여행 십오 분짜리 잘 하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기사님이 가신 것 같아요.
어, 저 여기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보다가 기사님 안 오시면 그냥, 그냥 히치하이킹을 하던가 걸어가던가 하겠습니다. 기사님이 저 위로 올라가진 않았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안 오시면 걸어가죠 뭐. 일단 비자런 했기 때문에 좀 부담감은 없어졌습니다. 네, 혹시 기사님이 잠깐 어디 가신 건가 싶어서 기다렸는데 어, 기사님 오지 않으십니다. 네, 그냥 가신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여기까지 잘 왔으니까 어, 기사님을 원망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어, 분명히 의사소통에 어떠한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뭐 이 분, 삼 분 안에 돌아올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다든가, 아니면 뭐 기사님은 제 시간에 맞춰서 차량을 운행해야 되는데 운행 시간이 되었다던가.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전 정말 일도 원망은 없어요. <laughs> 어차피 지금 차들이 안으로 많이 들어가니까 그 차 중에 하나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큰 문제 없어 보이는데요. 아, 그리고 혹시 농헷을 통해서 자동차나 오토바이가 아니라 그냥 정말 도보로 농헷을 통해서 비자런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네, 절대 하지 마세요. 농헷에서 이 남칸보더를 오는 게 너무 어렵고, 온다고 하더라도 가는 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남칸보더는 꼭 차량이나 아니면 오토바이를 가지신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오토바이도 여기가 통행이 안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본인의 오토바이만 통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여행자들은 본인의 오토바이가 아니니까 어, 통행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그냥 막혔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베트남과 라오스 국경을 통해서 오토바이 이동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사람들이 여기를 이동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버스 아니면 밴 이런 걸 통해서 이동하시는 분들은 간혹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처럼 그냥 개인이 개별로 육로로 이동하는 건 남칸보더는 안 된다는 거 어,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러면 혹시 올라가는 차들 있으면 히치하이킹 해서 짧으면 농헷, 길면 무앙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기사님이 태워주셨어요. 와, 첫 번째 히치하이킹만에 성공한 거예요. 그냥 바로 세워주시더라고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까치를 가신다고 하는데 거기가 어딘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베트남에서 부르는 라오스의 지명인 것 같아요. 저, 저 위쪽에 혹시 불 보이시나요? 저기를 가는 겁니다. 와, 밤이기도 하고 먼지도, 와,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아, 이 기사님이랑 저녁을 같이 먹고 싶은데 기사님 스케줄이랑 맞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지금 이게 아직 여섯 시밖에 안 된 거예요. 정확히는 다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이게 어두워진 건지 흐린 건지 먼지인 건지 모르겠지만 앞이 안 보여요. 제가 저녁 사드린다고 했는데 이분들 저녁을 제가 같이 먹게 됐어요. 다 여기로 모이시나 봐요.
Em đẩy lên về đây rồi cái này hỏi em.
Ăn hết mãi mà ăn này nhiều quá.
뭔가 제가 기사님들의 저녁 식사에 초대가 된 느낌이어서 아, 그냥 빈손으로 먹긴 좀 그렇고 여기 있는 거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도 몽족분이신 것 같아요. 아까 그 기사님들이 원두막 같은데 아, 들어가니까 어떤 남자분이 나오셔가지고 뉴종이라고 인사하셨어요. 쨋! 쨋!
อันนี้เจ็ดอันนี้เจ็ด
어, 쨋, 쨋. 일곱 개씩 사고 있습니다.
กาแฟของเขาจีนนะไปฮะ
어, 오케이, 오케이. 이십사만 오천 킵.
บ่ใจค่ะลบสิ
아차오. <laughs> 여기 기사님들 다 오셨어요. 음료수라도 제가 사야 될 것 같아서 음료수 사가지고 왔습니다.
Cái mối mà sạch tí đấy.
여기 요리 재료만 가져오셔가지고 요리를 하고 계세요.
Mỗi ngày thế nào dễ.
지금 버너가 밑에 두 개, 그리고 위에 한 개까지 해가지고 세 개가 돌아가고 있고요.
Có mình
저쪽에서는 고기를 다지고 계십니다. 뭐 무슨 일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어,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계란에 생고기를 넣고 잘 섞은 다음에
Bay đi.
차에 이런 걸 다 가져다니세요. 도마, 칼, 그릇, 그리고 여기 다 양념이고요. 얘가
Chạy đâu.
트럭 여기서 나왔어요. 제 옆에서. 그리고 이게 지금 차 한 대에서 나온 게 아니고 각자 차에서 뭐를 하나씩 가지고 오셨어요. 재료들도 각자 가지고 오셨고 뭔가 진짜 포트럭 파티 같은 느낌입니다. 어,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세 그릇 먹었어요. 세 그릇. 여기가 몽족분들이 운영하시는 휴게소 같아요. 이 집에 몽족분들이 사시고요. 앞에 음료수 냉장고 딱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물을 넣으면 물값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남자분이 한번 왔다 갔다 계속 하시면서 물 넣는지 안 넣는지를 체크하시더라고요. 기사님이 치실까지 주셨어요. 여기 화장실이랑 샤워실이거든요. 역시 여기도 사용하면 돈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값, 화장실값, 샤워값을 받는 것 같아요. 음료수도 팔고요. 설거지까지 다 하셔가지고 다시 이 박스 안에 넣습니다.
Cái cổ cô vô rồng hết á.
네, 밥 먹고 출발합니다. 기사님이 폰사반 지나가시는 길이라고 폰사반에 세워주신대요. 어, 열두 시에 도착할 건데 괜찮냐고 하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 타고 왔어요. 조금만 더 가면 이제 폰사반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좌회전해가지고 폰사반 쪽으로 걸어가면 되고요. 트럭들은 폰사반 시내로 들어가지 않고 외곽으로 들어간대요. 아, 뒤에 따라오는 트럭도 같이 밥 먹었던 트럭입니다. 이제 조금만 더 걸어가면 돼요. 농헷에서 무앙캄에서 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많이 왔어요. Thank you 합니다. Xin cảm ơn. 베트남 기사님이시고요. 나이는 마흔 살이고 어, 결혼했고 자녀가 둘 있는데 큰아들은 열두 살이래요. 운전은 십삼 년 했고요. 아, 그래도 어떻게 거기서 만나가지고 폰사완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호텔로 가겠습니다.